안녕, 나는 귀염둥이 허동자야. 무궁화 발차기, 축지법, 허동자의 매력에 빠져보도록 해. 내년 정부 예산 육백사조 원이 국무회의를 통과했다고 해. 코로나로 인해 발생한 양극화를 해소한다고 이러한 슈퍼 예산을 편성했다고 해. 하지만 국가 채무 또한 처음으로 천조 원을 넘어서 다른 의미에서 천조국에 가입을 했어. 과연 이 돈이 어떻게 쓰이는가 간단하게 살펴보자면, 첫 아이에게 출생 시 이백만 원, 한 살까지 매달 삼십만 원, 팔 세 미만에게 아동수당 지급 등 액수는 다르지만 허경영의 출산정책이랑 골자가 비슷해. 그리고 청년에게는 전역 시 천만 원 지급, 월세 일 년씩 매달 이십만 원씩, 국가장학금 확대 등 허경영의 징병혁명과 비슷하지? 또한 노년층에게 기초연금을 받는 대상을 확대하고 일자리를 확대하는 등 복지 예산이 많이 들어가는 걸 볼 수 있어. 하지만 이런 걸로 양극화를 해소할 수 있을까? 목이 마른 사람에게 물 한 컵으로 그 갈증을 해소할 수 있을까? 출산 예산이 한 해에 사십오조 원이 넘게 들어갔지만 출생률은 영 점 육 명으로 국가 소멸 사태에 들어갔어. 가정에 일억 이천만 원이 돌아가야 하는데 대체 이 돈이 어디로 간 걸까? 이 예만 보더라도 지금 내년 복지대책은 코로나로 인해 벌어진 양극화를 좁힐 수 있을지 의문이 들어. 이 모든 걸 내다보고 허경영은 코로나 긴급자금 일억에 마중물을 부어 경제와 죽어가는 국민을 살린다고 했고, 매달 백오십만 원의 국민배당금으로 돈 때문에 자살하는 그런 안타까운 현상을 막는다고 했지. 자, 이제 선택은 여러분들에게 달려있어.
뭐 어떤 놈이 대통령을 해도 나라는 망해. 국민을 생각하는 마음이 용통 손톱만큼도 없어. 그 어떤 그 순간만 피해 나가겠다. 국민들한테 뭐 돈 사십만 원 논아주자? 아유.
그럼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줘.